이제 추석이 코앞인데 벌써부터 명절 음식 걱정되시죠? 특히 육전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막상 하고 나면 누린내가 나고 또 실패할까봐 부담이 되는 음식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누린내 없이 깔끔하게 만드는 비법과 누구나 실패 없이 할 수 있는 육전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. 이번 추석에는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음식장만 해보세요. 소고기 우둔살 한 근을 준비했는데 오늘은 반근만 해볼게요. 육전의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선 먼저 핏물을 빼줘야 해요. 도마 위에 키친타올을 깔아주고 고기를 한 장씩 올려주세요. 자, 여기에 설탕을 살짝 뿌려줄 거예요. 그러면 핏물이 더 잘 빠진대요. 정육점 사장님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셨어요. 큼직해야 비주얼도 있긴 한데 먹을 때 잘라야 한다는 단점이 있긴 해요. 이렇게 십오 분 정도 놔둘 거예요. 핏물이 제거되어도 민감한 사람들은 누린내가 난다 할 수 있거든요. 남은 누린내 제거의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이 양파입니다. 양파를 곱게 갈아서 체망에 걸러서 즙을 내줄 거예요. 이 양파즙이 누린내 제거의 비법입니다. 핏물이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꾹꾹 눌러서 페이퍼를 버리고 다시 새로 깔아서 눌러주세요. 고기를 넓은 그릇에 옮겨 담고 이 양파즙을 발라주세요. 양파즙이 누린내를 없앨 뿐만 아니라 연육작용도 해서 고기가 아주 부드러워져요. 소금과 후추도 뿌려주시고 이렇게 십 분 정도 재워줄 거예요. 계란을 풀어줄 건데요. 고기 반근엔 계란 세 개가 딱 좋아요. 소금 한 꼬집을 넣고 풀어주세요. 다 재워진 고기에 찹쌀가루를 묻히고 계란물을 입혀주세요. 찹쌀가루가 없으신 분은 부침가루로 해도 돼요. 근데 찹쌀가루가 좀 더 쫀득한 맛이 나요. 프라이팬의 불 조절이 중요해요. 중약불에서 부쳐줘야 해요. 불이 너무 세면 고기가 말릴 수 있거든요. 파채 무침은 육전과 환상의 조합인 것 같아요. 간장, 식초, 물엿의 비율이 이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넣고 고춧가루는 파에 직접 넣어주세요. 깨소금, 참기름 넣고 살살 버무린 후 이렇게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